그만 저항해. 그만 저항하라고. 너도 내 거니까. 안녕하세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에버레이션의 뭐 거의 대표 생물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일리언 리퍼를 요번에 한번 길들여 볼 거고요. 얘가 생긴 것도 만만치 않았던 것처럼 요게 조련하는 방법도 상당히 좀 독특한데요. 리퍼 퀸이라는 녀석이 요게 지하에서만 나오는데 걔가 번식을 위해서 새끼 리퍼를 심어 놓는다고 하는데요. 걱정이 되긴 하지만 하나씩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방패 중에 가장 튼튼한 방패인 요 진압 방패를 먼저 습득을 딱 해주고, 석재 공용 게이트문 요것도 배워줍니다. 자, 요거를 네 개를 만들어서 리퍼킹을 가둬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길들일 준비가 된다고 하고요. 리퍼킹의 체력을 효과적으로 깎을 수 있는 pump action shotgun도 필요하다고 해서 요것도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넉넉하게 방호복도 준비해갑니다. 여기에 기리가 굉장히 많이 심어놨던 Z종의 열매도 좀 많이 필요한데요. 방패 준비 완료. 거기다가 Z식물 열매 준비 완료. 거기다 샷건도 넉넉하게 준비 완료. 거기다 체력 관리할 수 있는 돋보기까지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그러면은 든든한 등반왕 데리고 현재 맵에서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빨간 지역 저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쭉쭉 내려왔더니 드디어 리퍼퀸의 홀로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 아래쪽 바닥에도 지금 리퍼퀸이 돌아다니는 거 보이시죠? 와, 이게 엄청 많네. 자, 그러면은 동족 드레이크부터 한번 공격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자! 꽝! 찍어버리고 가라세. 자, 요런 식으로 우선은 자, 주변 정리부터 들어갑니다. 와, 다 덤벼봐. 그래. 뭐야 뭐야 뭐야. 리퍼 퀸이 바로 튀어나와 버렸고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조심해 조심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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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리퍼 퀸이기 때문에 장난 아닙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리퍼들아 조금만 기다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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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기리한테 싹을 주고 싶나 본데. 그래, 조금만 더 기다려. 트랩 만들어 줄 테니까. 전부 다 처리 들어갑니다. 그렇지. 리퍼 퀸아, 네가 좀 센 건 알겠는데 기리의 도레이크가 너무 세기 때문에 너 정도 공격은 뭐 사뿐하게 저항할 수 있지. 그래, 조금만 기다려 임마. 와, 리퍼퀸 너무 멋지네. 조만간 내 동료가 될 몸이니까. 그러지. 조금만 기다려다 정리해줄 테니까. 그러지. 어때, 좀 세다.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그러지. 좋았어. 다 돌면서 전부 다 정리 들어가 버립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어느 정도 주변 정리가 끝났습니다. 저기 앞에 현재 리퍼 퀸이 있는 상태고요. 자, 우선은 요거를 디귿자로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디귿자로 우선 세 개를 딱 설치를 해 놓으면은 요쪽에서 딱 들어왔을 때 뒤에다가 딱 막아 놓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미리 해놓고 이렇게 해서 막아 놓으면은 이제 꼼짝 못 하겠죠. 그리고 이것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은신을 딱 쓴 다음에 이제 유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은신 딱 풀면은 다가오겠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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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바로 뒤에 있었네. 숨어 있었네. 도망갑니다. 바로 이쪽에다가 꽝 안착하고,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옆으로 좀 틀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걸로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그렇지. 와, 이게 요번에 좀 가셔야 될 텐데. 자, 은신 쓰고 될라나? 자, 현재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죠. 어? 요렇게 하고 되나? 뭐야? 이렇게 하면 되네. 그렇지. 리퍼야 나와봐. 나 여기 있어. 리퍼야 뭐해? 리퍼야 거기서 뭐해? 갸라체 드디어 가둬버렸습니다. 좋았어. 딱 갇혔네. 가만히 있어. 이제 조져줄 테니까. 그렇지. 그러면은 자, 요 상태로 요거를 딱 던져보면은, 그쵸? 그렇지. 이렇게 불 붙었을 때 샷건 딱 때리 갈겨버리면은 데미지가 고스란히 들어가는 상태고요. 요런 식으로 이게 너무 가까이 가면 제가 때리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멀리 쓴 다음에, 그렇지, 불이 붙었을 때 때려야 됩니다. 불이 붙었을 때. 그렇지. 얼마 안 남았다고. 그렇지. 얼마 남았어? 체력 백오십. 허, 다 죽어가네. 오케이. 오, 몸의 색깔이 바뀌었다. 약간 알파 효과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생겨버렸고요. 자, 요런 타이밍에 자, 몰래 몰래 자, 꼬리 돌리기 조심하고 타이밍 잘 맞춥니다. 자, 타이밍 잘 맞추고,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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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걸렸다 걸렸다. 헉, 이게 뭐죠? 자, 꼬리를 딱 잡혀가지고 이게 뭐야? 헉, 뭐야 이게? 이상한 걸레 뭐야 이거? 잠깐만. 헉, 이상한 거에 감염이 되어버렸더니 Offspring 엑스피라고 하는 그런 게 생겨버렸고요. 헉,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뼈가 막 부서지려고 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고요. 자, 요게 과연 무엇일지 리퍼 임신이 되어버렸습니다. 길이가 남잔데 임신을 해버렸고요. 일단 한 시간 이십 분 지켜보면은 요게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영화처럼 기리스 죽는 거 아니야? 목표는 달성을 했고, 자, 요거는 다음에 또 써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집으로 복귀해 들어갑니다. 그리고 새끼 리퍼가 지금 기리스 몸에 있어서 지금 경험치를 획득하게 되면은 요 경험치가 현재 리퍼한테 가게 되는 상태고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잡아보면은 요런 식으로 경험치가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일단 레벨업을 조금 더 해줘서 자, 경험치가 많이 올라갈 수 있게 해주면은 또 괜찮을 것 같고요. 스피노가 경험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딱 뛰어오른 다음에 피노야 일로와 자라제 찍어버리고 딱 잡아버리면은 경험치 엄청나죠. 좋았어. 뭐야 너는. 스피노를 집중적으로 사냥 들어갑니다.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경험치 어마어마하게 오르죠. 얘도 좀 경험치 잘 주는 것 같은데. 그렇지, 잡고. 피노들은 전부 다 타겟이라는 점. 그렇지, 한 방에 잡고. 피노 하나 또 있네. 그렇지. 와, 이게 백사 레벨을 한 방에 잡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리퍼는 아기 때부터 얘가 좀 적대적으로 바뀐다고 하기 때문에 부화하기 전에 안전하게 집을 좀 건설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 곱하기 삼 사이즈로 일단 천장은 세팅을 하지 않고 요렇게, 그리고 리퍼 퀸을 잡게 되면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요 리퍼 페로몬 샘이라는 게 또 나오게 되는데요. 좀 필요한 것 같으니까 요것도 일단 회수를 좀 해서 딱 먹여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버프가 들어가 있어야지 지금 리퍼가 공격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자, 배불뚝이 기리스가 헉! 자, 고통을 호소하면서 배가 뚫려버리면서 에일리언이 등장했습니다. 리퍼 퀸 페로몬이 이렇게 뿌려지고 있는 상태여야지 지금 얘한테 공격을 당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이거 엄청 빠르네. 자, 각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케이. 일단 각인을 딱 해놓고, 자, 음식을 좀 줍니다. 이게 영화 에일리언에서 나왔던 그 길쭉한 지렁이 형태의 에일리언의 모습을 하고 있죠. 거기다 다리가 달려서 요 다리 달린 거는 사람 얼굴에 딱 붙을 때 그 거미 형상을 하고 있어서 그거랑 지렁이 같은 형태의 그거랑 합쳐놓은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기리가 얼마 전에 올렸던 비지터 게임 아시죠? 자, 그걸로 가야 되겠다. 오? 뭐야? 십 퍼센트가 됐더니 바로 에일리언의 모습으로 엄청나게 커져버렸습니다. 아까는 다리가 여섯 개였는데 이게 십 퍼센트가 됐더니 다리가 네 개로 바뀌고 전체적으로 이제 리퍼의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빛 효과를 성장시켜도 그대로 받는 건지, 자, 꽃 주변에 데리고 왔더니 자, 요런 식으로 타고 있는 효과를 그대로 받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은 지금 얘는 베이스를 따로 만들어야 되겠네. 리퍼의 보살핌은 어, 이렇게 생긴 애가 포옹을 하기를 원해? 생각보다 좀 귀엽네. 그렇지. 와, 포옹하게 한번 딱 해줬더니 엄청 커졌네. 자, 육십 퍼센트인데 벌써 엄청나게 커졌죠. 체력이 만 팔천이 됐고요. 기력 천에다가 근접 공격력 이백오십이. 이 정도면은 아일랜드의 기가노토급으로 좀 강력한 것 같고요. 드디어 전부 다 컸습니다. 우와, 울음소리도 이제 딱 에일리언이 됐습니다. 와, 이게 다 크고 나서 자, 우리 등관왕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키 자체가 훨씬 더 큰 모습이죠. 와, 이게 길이 같은 경우도 이 꼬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그냥 탈 수 있나? 등에 나 있는 뿔을 잡고 타는 거라서 약간 와이번 탈 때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에일리언까지 타는 기리스의 모습. 그렇지. 자, 비지터랑 우리 꽃게 일 대일 대결. 그렇지.
자, 무작정 물어 뜯어버리기 때문에 자, 길이의 강력한 비지터가 일 것인지 아니면은 요 꽃게랑이 그렇지 바로 녹여버렸죠. 체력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만 팔천오백에서 천백이나 올라가네. 엄청 많이 올라가네. 우리 비지터가 어느 정도 레벨업을 좀 했더니 체력이 삼만을 넘었고요. 거기다 기력도 많이 올려놓고 공격력이 많이 안 올라서 아마 탱커로 쓰일 것 같습니다. 얘들아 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돌려버릴 테니까. 그렇지. 덤벼보라고. 덤벼봐. 그렇지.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다 돌려버릴 테니까. 그렇지. 와, 요게 물가에서도 괜찮겠네. 이게 피라냐 잡는데도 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각인이 된 상태로 자, 리퍼 퀸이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퀸아 나와봐. 그렇지, 몇 렙이야? 자, 리퍼 퀸이 몇 렙? 리퍼 퀸 사 렙에. 그렇지. 와, 엄청 크네. 잠깐만, 퀸이 더 크네. 자, 엄마는 이런 식으로 디버프가 들어가지만 우리 새로 강력해진 아들 비지터 같은 경우는 이제 해로운 버프가 들어오지 않는 길이의 비지터이기 때문에 자, 일 대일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그렇지. 와, 엄청나게 큰 엄마 리퍼 퀸이랑 아들 비지터의 대결. 자, 요게 리퍼 퀸 같은 경우는 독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리퍼 킹은 요런 식으로 코쿤 데미지가 들어가서 속도를 느려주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하지만 마비 데미지가 들어가는 리퍼 퀸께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꼬리 자체가 이게 번식을 위한 그런 리퍼 퀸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게 좀 다른 것 같고요. 그만 좀 때려 임마. 그렇지. 자, 일 대일 대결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이길 수 있을라나. 자, 체력은 굉장히 튼튼한데 이게 공격력이 반토막으로 너프 당한 건지 현재 약간 약한 상태고요. 그렇지. 와, 결국에는 리퍼 킹이 리퍼 퀸을 이겨버렸습니다. 알파 카르키노스 꽃게랑이 등장했습니다. 자, 얘랑 또 우리 비지터랑 안 붙어볼 수가 없겠죠. 거의 알파급의 길이의 비지터랑 일 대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가자. 그렇지. 알파 이펙트 때문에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그런 카르키노스고요. 여기서 구경해야 되겠다. 지금 타는 효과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해로운 효과는 없기 때문에 와, 이게 완전히 상남자 비지터. 자, 무조건 킹으로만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제대로 된 에일리언 수컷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꽃게랑이 구석에 붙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 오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와, 딱 돌려버렸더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상태고요. 자, 옆에 막 이구아노돈에다가 별의별 놈들이 다 붙어가지고 현재 비지터를 괴롭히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쫄따구까지 붙은 그런 상태고요. 기리의 비지터 어떻게 될 것인지. 옆에 광부까지 붙어서 현재 삼 대 일의 상태고요. 이럴 때 딱 돌려야지. 불안불안해. 그렇지, 알파 딱 잡아버리면서. 자, 체력이 될라나? 옆에 너무 많이 붙었습니다. 그렇지, 이겨버려, 이겨버려, 이겨버려. 체력이 별로 없으니까 마무리는 기리로 한다. 그렇지, 안킬로 바로 잡아버리고, 자, 요 녀석까지 딱 처리를 하면서 알파 상대로 일 대 일을 훌륭하게 이겨버렸습니다. 자, 요렇게 외계 생명체 대표 우리 리퍼까지 길들여 봤고요. 아, 요게 바실리스크가 오히려 리퍼보다 더 찾기가 힘들어서 자, 아직까지 찾지를 못했는데, 자, 괜찮은 녀석 찾으면은 바로 전설의 뱀 바실리스크도 올려보겠습니다.